자, 준비됐는가? 지금부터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할 믿기지 않는 스토리가 펼쳐질 것이다. 2025년 지구상에서 가장 뜨거운 방망이를 휘두르는 사나이가 한국에 있다는 사실을 아는가? 그는 바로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다. 그의 홈런 질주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다. 그것은 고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선 한 인간의 투쟁이자 야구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의 서막이다. 기적의 서막, 2025년 대구의 거포가 깨어나다. 2025년 KBO 리그는 시작부터 뜨거웠다. 그 중심에는 삼성 라이온즈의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가 있었다. 시즌 초반 그의 방망이는 마치 불을 뿜는 듯했다. 연일 터져나오는 홈런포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를 환호성으로 가득 채웠고 야구 팬들은 그의 등장에 열광했다. 하지만 디아즈는 이미 2024 시즌에도 심상치 않은 조짐을 보였다. 단 29경기 출장에 불과했지만 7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자신의 잠재력을 드러냈다. 특히 가을야구에서는 9경기에서 5개의 홈런을 몰아치며 팀의 가을야구 돌풍을 이끌기도 했다. 그리고 2025 시즌 그는 그 기세를 고스란히 이어받았다. 5월 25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홈경기. 그날 대구는 르윈 디아즈라는 이름 석자를 영원히 기억하게 될 순간을 맞이했다. 그는 이날 경기에서 연타석 홈런을 터뜨리며 시즌 20홈런 고지를 가장 먼저 밟았다. 53경기 만에 20홈런, 거의 2, 3경기에 한 번꼴로 홈런을 때려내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페이스였다. 이것은 단순히 KBO 리그에서의 기록이 아니었다. 같은 날 기준으로 메이저리그 홈런 1위인 에런 저지, 뉴욕 양키스와 카일 슈와버, 필라델피아 필리스의 18개, 일본 프로야구 1위 사토 테루야키, 한신 타이거즈의 12개를 압도적으로 뛰어넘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20홈런 기록이었다. 르윈 디아즈, 그는 진정 세계 야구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었다. 전설의 그림자, 나바로를 넘어 50홈런의 꿈을 향해 디아즈의 맹활약은 자연스럽게 과거의 영웅들을 소환했다. 특히 삼성 팬들에게는 2015년 KBO 리그를 뒤흔들었던 야마이코 나바로가 떠올랐다. 당시 나바로는 48개의 홈런을 때려내며 외국인 타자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세웠다. 그리고 지금 디아즈는 그 나바로의 기록을 넘어설 기세였다. 그의 홈런 페이스는 심지어 시즌 50홈런 돌파까지도 가능해 보였다.
현재 추세대로라면 산술적으로 53에서 54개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 시즌 50홈런은 KBO리그 역사상 단 3명만이 달성한 전설적인 기록이다. 이승엽, 1999년 54개, 2003년 56개, 박병호, 2014년 52개, 2015년 53개, 심정수, 2003년 53개. 위대한 이름들 사이에 르윈 디아즈의 이름이 새겨질 수 있을까? 삼성 구단과 KBO리그의 역사를 새로 쓸 기회가 디아즈의 손에 달려 있었다. 삼성 라이온즈는 전통적으로 타격의 팀으로 불린다. 2024 시즌에는 팀 홈런 1위 타이틀을 되찾으며 그 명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하지만 홈런왕 배출은 꽤나 오랜 숙원 사업이었다. 마지막 홈런왕은 2011년 최형우, 현 기아, 가 30개로 정상에 올랐을 때였다. 무려 14년 만에 삼성에 다시 홈런왕이 나올 기회가 찾아온 것이다. 이 모든 기대가 르윈 디아즈라는 한 선수의 어깨에 짊어져 있었다. 홈 극강, 그리고 원정의 숙제, 디아즈의 이중성. 디아즈의 홈런 행진에는 분명한 패턴이 존재했다. 그의 20개 홈런 중 무려 15개가 홈구장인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 일명 라팍에서 터져나왔다. 라팍은 타자 친화적인 구장으로 유명하며 디아즈는 이곳에서 거의 두 경기에 하나꼴로 홈런을 때려내는 괴력을 발휘했다. 홈 극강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활약이었다. 하지만 문제는 원정 경기였다. 라팍을 제외하면 대전, 사직, 잠실에서 각각 한 개씩, 그리고 포항에서 두 개의 홈런을 기록했을 뿐이었다. 집 떠나면 약해진다는 야구계의 속설처럼 디아즈는 원정에서 고전하는 경향을 보였다. 남은 시즌 그가 50홈런 고지를 점령하기 위해서는 원정에서의 타격감 회복이 필수적이었다. 라팍에서만 20개 정도의 홈런을 더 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지만 50홈런을 위해서는 밖에서 더 많은 홈런을 때려내야만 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걸림돌은 바로 동료들의 지원이었다. 야구는 팀 스포츠다. 아무리 뛰어난 타자라도 혼자서는 모든 것을 해낼 수 없다. 상대 투수들은 디아즈를 피하고 다른 타자들과 승부하는 전략을 택할 수 있었다. 실제로 상대 배터리들은 디아즈 앞에 혹은 뒤에 약한 타자가 있을 경우 고의 사구를 주거나 까다로운 승부를 펼쳐 디아즈를 묶어두려 할 것이 분명했다. 지난 시즌 MVP급 활약을 펼쳤던 구자욱은 올 시즌 부진했고 4월까지 좋았던 박병호도 5월 들어 주춤했다.
2024년 28홈런을 기록하며 차세대 거포로 기대를 모았던 김영웅 역시 올 시즌은 기복을 겪고 있었다. 디아즈 혼자서는 어려운 싸움이었다. 그의 앞뒤를 든든하게 받쳐줄 강한 타자들이 필요했다. 상대가 디아즈를 피하지 못하고 정면으로 승부해야만 그의 방망이에서 더 많은 홈런이 터져나올 수 있었다. 박진만 감독의 신의 한 수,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다. 디아즈의 시즌 초반은 불안했다. 뛰어난 힘을 바탕으로 몸쪽 공을 당겨치는 데에는 탁월했지만 투수들은 그의 약점을 간파했다. 바깥쪽 일변도의 승부를 펼치기 시작했고 디아즈는 바깥쪽 공을 억지로 당겨치려다 범타로 물러나기 일쑤였다. 4월 4일 그의 타율은 0.190까지 곤두박질 쳤다. 팬들의 기대는 실망으로 바뀌는 듯했다. 하지만 그때 박진만 감독의 신의 한 수가 발휘됐다. 4월 19일 박 감독은 디아즈를 따로 불러 면담했다. 그는 디아즈에게 밀어치기의 중요성을 역설했다. 상대 수비가 우측으로 쏠린 수비 시프트를 가져가는 만큼 밀어치면 빈 공간에 타구를 떨어뜨릴 공간이 많아진다는 것이었다. 박진만 감독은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했다. 적응이 빠르더라. 그러니까 능력이 있던 거다. 그냥 홈런 치려고 그동안 당겨만 치니까 에버리지도 떨어지고 정확성도 떨어지고 삼진율도 많아진다. 감이 안 좋을 때는 반대 방향으로 치다가 감이 생기면 자기가 원하는 타구가 나오는데 무조건 장타만 치려고 하니까 에버리지가 무너져 있던 것 같더라. 이 면담 이후 디아즈는 완전히 다른 타자가 되었다. 바깥쪽 공은 기술적으로 밀어치고 몸쪽 공은 특유의 부드러운 스윙으로 강하게 당겨쳤다. 5월 25일 기아전에서 터져나온 끝내기 홈런은 조상우의 바깥쪽 포크볼을 결대로 밀어쳐 만들어낸 작품이었다. 그는 이제 약점이 없는 완전체 타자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디아즈의 비결, 가운데 방향을 향한 집념. 디아즈는 자신의 타격 비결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다. 자연스럽게 스윙이 나오는 것 같다. 모든 공을 칠 때는 가운데 방향으로 치려고 한다. 그렇게 해야 몸쪽 들어오는 것도 커버할 수 있고 반대로 바깥쪽으로 나가는 것도 커버를 할 수 있다. 이것은 단순히 모든 공을 똑바로 치려고 한다는 의미가 아니었다. 투수가 어떤 코스로 공을 던지든 마치 한가운데 공이 들어오는 것처럼 정확하게 타격하기 위해 준비하고 그에 따라 몸의 균형과 스윙 궤적을 조절한다는 뜻이었다.
이런 디아즈의 타격 어프로치는 특히 몸쪽 공에 대한 압도적인 공략으로 이어졌다. 몸쪽으로 들어오는 직구든 변화구든 가리지 않고 담장 밖으로 넘겨버리는 그의 능력은 전 세계 투수들에게 공포 그 자체였다. 5월 25일 기아전 1회 말 팀이 0대1로 뒤진 상황. 윤영철이 초구 139km/h 직구를 몸쪽으로 던졌을 때 디아즈는 이를 그대로 잡아당겨 우중간 담장을 넘기는 역전 투런 홈런으로 연결했다. 이는 디아즈가 얼마나 몸쪽 공에 강하고 그의 타격 어프로치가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20홈런 고지를 밟은 후 디아즈는 인터뷰에서 말했다. 시즌 전 40개를 치고 싶다고 목표로 잡아놨는데 오늘 생각해보니 조금 더 늘려도 될 것 같다. 한 개는 두고 싶지 않다. 시즌 끝났을 때 몇 개가 되어 있을지 저도 궁금하다. 그의 눈빛에는 자신감과 함께 무한한 가능성이 담겨 있었다. 끝나지 않은 이야기, 디아즈의 전설은 계속될 것인가? 르인 디아즈의 방망이는 여전히 뜨겁다. 야구 통계 사이트 스태티즈 기준으로 그는 여전히 시즌 54홈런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다. 몸쪽 공 공략에 힘입어 50홈런 고지를 점령할 수 있을까? 삼성 구단의 오랜 숙원이자 KBO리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그의 홈런 기록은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까? 디아즈의 질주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그의 스윙 하나하나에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시선이 쏠리고 있다. 과연 르인 디아즈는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KBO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새로운 전설을 쓸 수 있을까? 그리고 그의 방망이 끝에서 터져나올 2025 시즌 최종 홈런 수는 과연 몇 개가 될까? 그의 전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